자, 대표유형 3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삼각형 ABC의 넓이가 16cm 제곱이다. 이때 삼각형 BDE의 넓이를 구하라. 자, 근데 요 E는 뭐냐면 AD. 자, 요 D가 뭐죠? BC의 중점이니까 중선을 얘기하는 거죠. 요 중선의 중선을 반으로 나눈 거. 요 길이 요 길이 같은 거. 얘 만나는 점을 E라 하자. 요거의 넓이를 구하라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얘는 이 넓이의 뭡니까? 자, 밑변이 높이는 똑같죠? 그죠? 밑변은 똑같. 얘랑 얘랑 넓이 똑같죠? 그래서 얘는 2분의 1 삼각형 ABD와 같다. 네. 요 삼각형의 얘는 반이죠. 그죠? 근데 삼각형 ABD는 뭡니까? 뭐에? 삼각형 ABC의 반이죠. 그죠? 삼각형 ABC의 반. 즉, 2분의 1 삼각형 ABC. 자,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얘는 4분의 1에다가 곱하기 AB 16이죠. 그죠? 16이니까 4cm 제곱이 된다. 되겠어요? 이렇게 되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삼각형 ABC가 있습니다. 넓이가 24cm 제곱이다. 자, 그런데 마찬가지로 지금 요거의 중선, D는 BC의 중점이니까 이거 중선이죠? 중선의 중점을 잡았어요. 그것은 2라 한다. 이때 삼각형 AEC의 넓이를 구하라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얘는 뭡니까? 요 넓이와 요 넓이 같죠, 그죠? 그래서 왜? 밑변이 같고 높이가 똑같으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2분의 1 삼각형 ADC와 같다. 자, ADC는 뭡니까? 전체 삼각형의 반이죠. 그래서 얘는 4분의 1의 삼각형 ABC가 된다. 그래서 ABC가 얼마입니까? <clears throat> 24네요. 24니까 6cm 제곱이 된다. 이렇게 되겠다. 자, 이번에는요, 3-2번을 보겠습니다. 삼각형 ABC의 넓이가 주어진 게 아니라 삼각형 CEF의 넓이가 5로 주어졌어요. 자, 그런데 AD는 삼각형 ABC의 꼭지점 A에서 내린 중선이야. 요 길이 같으니까. 그렇죠? 자, 중선이고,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요 E하고 F는 3등분점이야. AD 중선을 하나, 둘, 세 개로 나눈 거야. 똑같다는 소리죠, 세 개가. 그죠? 자, 그러면 얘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얘 넓이는 이 전체 삼각형 CEF 넓이는 3분의 1에, 그래서 3분의 1이죠, 그죠? 삼각형 ADC와 같다. 근데 삼각형 ADC는 뭡니까? ADC는 전체 넓이의 반이죠, 그죠? 전체 넓이의 반이야.
되나요? 결국 뭡니까? 6분의 1 삼각형 ABC가 바로 삼각형 CEF가 되는데, 자, CEF는 얼마죠? 5죠. 그죠? 5는 6분의 1 삼각형 ABC다. 그래서 삼각형 ABC를 구하자. 어떻게 해요? 6을 곱하면 되죠. 30cm 제곱입니다. 되겠습니까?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대표 유형 4번을 볼게요. 자, 대표 유형 4번을 보면요. 자, 대표 4번. 자, 그림에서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습니다. A, B, C. 자, 여기에 여기 D, 여기가 D인데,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나 E, 여기 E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했는데, 얘가 무게중심이래요. 무게중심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고요. 이 길이 같죠. 그죠? 왜요? 얘가 무게중심이면 요 꼭지점에서 무게중심을 지나면 뭡니까? 중선이죠. 그죠? 이 길이 같고 이 길이 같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 색칠한 부분, 요거의 넓이를 구하는 요거요. 자, 주어진 조건은 뭡니까? 삼각형 ABC가 27cm 제곱이다. 이랬을 때 빗금친 부분을 구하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껐을 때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전체 삼각형이 3분의 1이죠. 그래서 3분의 1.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요 하나가 얼마죠? 6분의 1이죠. 전체 6분의 1, 이것도 6분의 1. 두 개 더하면 3분의 1이죠. 전체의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 즉 얼마입니까? 3분의 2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3분의 2야. 어디에? 전체 삼각형 ABC에. 그러면 3분의 2 곱하기 27이 되겠죠. 그럼 얼마입니까? 3 나누면 18이 되겠네요. 18cm 제곱이 된다. 자, 이해됩니까? 그래서 답이 4번이 되나요? 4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4-1번을 볼까요? 4-1번. <clears throat> 자, 삼각형 ABC가 이렇게 있습니다. ABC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세요. 요거 보고요. 여기 E, 요것이 D, 요것이 F. 근데 이렇게 꽂고 이렇게 꽂고 이렇게 끈다면 얘가 바로 무게중심이라고 했죠. 그죠? 얘가 무게중심이에요. 그럼 결국 뭡니까? 얘들 다 뭐죠? 중선이죠. 그죠? 다 중선이에요. 다 중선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요 넓이 더하기 요 넓이 더하기 요 넓이. 자, 주어진 게 뭐냐면 삼각형 ABC 넓이가 뭐로 주어졌냐면은 36cm 제곱으로 주어졌다. 근데 지금 구하는 게 뭡니까? 색칠한 부분의 넓이죠. 그죠? 이것은 뭐죠? ABC의 6분의 1, 6분의 1, 6분의 1이죠. 그죠? 그럼 전체가 뭡니까? 3, 6분의 1, 6분의 1, 6분의 3이 되겠죠. 즉 2분의 1이잖아요. 그죠? 즉 이거의 합은 전체 삼각형의 2분의 1이다. 그러면 2분의 1에다가 36을 곱한 거니까 18 단위는 센티미터 제곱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오케이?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이제 4-2번을 볼까요? 지금 표현 바꾸기인가요? 표현 바꾸기 4-2번. <clears throat> 자, 4-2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4-2번을 보겠습니다. 자, 그림에서 삼각형 이렇게 수직이네요. 자, 이것은 직각삼각형이네요. 자, 수직 ABC가 있다. 자, 요 길이가 8cm고요. 요 길이가 6cm네요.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요거, 자, 볼까요? 이렇게 중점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연결했네요. 왜? 얘가 G라 그랬거든요. 무게중심이라 했거든요. G는 지금 무게중심이다. 자, 그래서 무게중심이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얘 중선이고 얘도 중선이죠. 그죠? 오케이? 요 길이 똑같아요. 왜? 무게중심을 지나면 중선이거든요. 자, 이렇게 된다. 그래서 구하는 게 뭐냐? 요것을 구하라. 요것을. 자, 여러분 보시면요. 여기서 이렇게 꺼버리면 어떻게 되죠? 이거 이렇게 꺼버리면 지금 보면 얘는 전체 넓이의 3분의 1이고요. 얘도 3분의 1이고요. 얘도 3분의 1이죠. 그죠? 근데 얘는 그러면 얼마입니까? 전체 넓이의 6분의 1이 한 되겠죠. 그죠? 삼각형 ABC에. 그래서 이것을 지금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삼각형 ABC 넓이는 뭡니까? <clears throat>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야. 그러면 3, 8이 24가 되나요? 24cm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뭡니까? ABC의 6분의 1이죠. 그죠? 그럼 6분의 1에 삼각형 24는 4cm 제곱이 된다. 그래서 답은 4cm 제곱이다 하는 겁니다. 이해되겠죠?